할렐루야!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통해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눌 때 말씀을 전하는 자와 말씀을 듣는 자 모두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깨달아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천십 년대 들어 우리나라 가운데 우리나라 사람들만이 사용하는 신조어가 하나 생겼습니다. 우리나라를 지칭하는 부정적인 의미의 신조어인데요. 그 단어는 바로 헬조선입니다. 지옥을 뜻하는 영어 단어인 헬과 한국을 의미하는 조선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마치 지옥과 같은 한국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교육의 기회는 없었으며 국민 절반이 노예였던 조선시대와 비교되며 신조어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사회가 너무나 살기 어렵고 인생이 고통스럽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 단어 표현에 공감하였고 지금까지 부정적으로 우리나라를 지칭할 때 많이 사용되는 단어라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에 출간된 소설이 하나 있습니다. 그 소설의 제목은 한국이 싫어서입니다. 최근 다시 영화로 만들어져서 재조명받고 있는 소설인데요. 젊은 세대들 가운데 더 이상 한국이라는 나라는 행복할 수 없는 나라, 행복을 줄 수 없는 나라. 그래서 한국이 싫어서 다른 나라로, 외국으로 이민을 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다룬 소설입니다. 내가 태어난 나라입니다. 내가 자라온 나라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에 대한 기대감이 무너졌기에 떠나겠다라는 것입니다. 최근 다시 재조명되었다라는 것 자체, 자체로 지금도 여전히 한국은 살기 어려운 나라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모습을 보며 한국 교회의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교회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나왔지만 오히려 상처와 아픔만 얻은 채 교회를 떠나가고 있는 성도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또한 성도님들이 떠남으로 점차 사라지고 있는 교회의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과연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우리는 어떤 모습의 교회를 만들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교회의 의미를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면서 시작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통과하셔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마리아 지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지 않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보다 더 못하게 여겼습니다. 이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점령당할 때, 어, 나라를 빼앗겼을 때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말살하기 위해서 앗수르가 사마리아 땅에 앗수르 백성들과 앗수르 관리들을 강제로 이주시켰습니다. 어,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와서 인종 혼혈 정책에 의해 자폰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 민족과 앗수르 민족이 함께 섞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에는 혈통적으로나 종교적으로 혼합된 족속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방 문화에 혼합되어 있는 이방신들을 섬기는 불결한 족속에 불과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어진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였고 이 사람들을 개보다 더 못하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는 상처와 아픔이 있는 곳이며 소외된 자들이 살아가는 곳이 바로 사마리아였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굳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셔야 했을까요? 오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셨다고 합니다. 이 수가라는 지역은 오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요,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까운 곳이라고 합니다. 다수의 학자들에 의하면 이 수가라는 지역은 창세기 삼십삼 장 십구 절 말씀에 나오는 야곱이 돈을 지불하고 구입한 땅, 바로 세겜의 일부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야곱은 이 땅, 자신이 돈을 주고 돈을 지불하고 산 땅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았다. 수가라는 이름의 뜻은요, 돈을 주고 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 야곱은요, 돈을 주고 이 땅을 샀습니다. 그게 맞습니다. 그런데 왜 야곱은 그 땅을 칼과 활로 빼앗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야곱은요, 그곳에 우물을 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물이 없는 지역에서 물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이 소식이 전해졌을 것입니다. 들려졌을 거예요. 그리고 모두 이 우물을 빼앗기 위해 힘썼을 것입니다. 왜요? 물이 없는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자신이 돈을 지불하고 산 땅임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칼과 활로 지켜낸 것입니다. 즉, 수가라는 지역은 돈을 지불하고 구입한 땅으로 칼과 활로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고자 지켜낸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가장 뜨거운 시간, 우물에 물을 뜨러 온 이름 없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십니다. 당시 사회는 여인들이 물을 뜨러 나오는 사회였습니다. 여인들이 우물에 물을 기르러 나오는 시대였어요. 더운 시간을 피해서 오전 또는 저녁 시간에 우물에 나와 물을 길렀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사마리아 수가 여인은 모두가 나오지 않는 그 시간, 가장 뜨거운 시간, 히브리 시간으로 여섯 시, 즉 정오에 물을 뜨기 위해 우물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지금 다른 사람들을 피해 나온 것입니다. 왜 피했을까요? 이 수가 여인은 왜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야 했을까요? 제가 얼마 전에 운전을 하다가 그러면 안 되는데 불법 유턴을 했습니다. 신호가 유턴하는 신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유턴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경찰 단속에 걸렸습니다. 그런데요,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경찰 한 사람한테 걸렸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 저희 아내와 저희 아들이 있었습니다. 경찰관에게 너무 부끄러웠고요. 남편이 불법 유턴을 하다 걸렸다는 사실을 아내한테 걸리니까요, 아내한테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제 아들에게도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너무 숨고 싶었습니다. 이 여인도요, 숨고 싶은 과거가 있기 때문에, 부끄러운 과거가 있기 때문에 정오에 아무도 나오지 않는 그 시간을 피해, 그러니까 그 시간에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녀는요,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남편도 다른 사람의 남편이었던 부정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성적으로 타락한 여인이었고 모두에게 손가락질 받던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그녀를 찾아오셨습니다. 아무도 만나주지 않았던, 세상에서 가장 연약하고 가장 불쌍한 여인이었던 죄 많고 흠 많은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와 만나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사마리아 땅으로 지나가셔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을 자신의 피값으로 대속하고자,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이 여인을 지키시고자 친히 사마리아 수가로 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는 이런 곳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자들이 나올 수 있는 곳, 어느 누구나 다 나올 수 있는 곳, 예수님께서 만나주시는 곳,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해 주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지켜내신 예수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이 나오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동안 자신의 존재를 부정하며 죄로 인해 숨어 살았던, 수가에 살고 있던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사마리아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예수님으로 인해 참, 참된 행복을 느꼈습니다. 그녀에게서 행복은 예수님이었습니다. 그 행복을 혼자 가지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동네에 들어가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전합니다. 와서 예수님을 만나볼 것을 사람들에게 전해줍니다. 자신의 행복을 사람들에게 나눠줍니다. 놀라운 것은 죄 많은 이 여인이 나눠주는 행복을 많은 사람들이 듣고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마리아 사람들도 소망 없이 살아가던, 외롭게 살아가던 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행복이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을 이곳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이라는 복된 소식을 듣고 행복해져야 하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내일의 소망이 생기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꿈꿀 수 있는 곳, 이렇게 연약하고 죄 많은 사람까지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곳, 그리고 그 행복을 얻은 사람이 세상에 나가 행복을 나눠줄 수 있는 곳, 참된 행복을 유일하게 얻을 수 있는 곳, 참된 행복을 유일하게 들려줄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필립 얀시가 집필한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는 그 책에서 교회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비록 작곡가가 애초에 구상한 음에는 결코 이르지 못하겠지만 불완전한 그 음이나마 세상에 들려줄 사람은 우리 외에는 없다.
분명 교회는 불안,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불완전한 목사, 불완전한 성도들이 함께 있는 곳이기에 하나님께서 구상한 음에는 결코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완전한 그 음이나마 세상에 들려줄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그 귀한 소식을 들려줄 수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 사랑으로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지켜내신 참된 행복을 나눠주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 교회의 사명을 위해 하나님께서 교회의 목회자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참된 행복을 들려주라고. 사랑으로 교회에 온 모든 성도들을 품어줘야 한다고. 또한 성도들은 교회에서 받은 그 행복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그 행복을 전해주고 들려주고 나눠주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들려주는, 참된 행복을 전해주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세상 가운데 불완전한 그 음이나마 세상에 들려주는 그런 목회자, 그런 성도들이 우리 모두 함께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